삶에는 늘 고통이 따릅니다. 몸의 아픔, 마음의 괴로움, 이별, 실패, 불안. 이것이 구성제, 고통의 진실입니다. 그 고통은 집착에서 시작됩니다. 원하는 것을 쥐려 하고 싫은 것을 밀어내려 할 때 괴로움은 커집니다. 이것이 집성제, 고통의 원인입니다. 하지만 그 괴로움은 없앨 수 있습니다. 집착을 내려놓으면 마음은 고요해집니다. 이것이 멸성제, 고통의 소멸입니다. 그 평화를 향해 걸어가는 길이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올바른 길 팔정도이며 이것이 도성제의 고통을 끝내는 길입니다.